물리 기본반 셀프 문제 풀이를 풀겠습니다. 셀프로 표시는 안 돼 있는데 수업 시간에 풀어보라고 한 문제입니다. 그래프는 연직하는 승강기의 시간에 따른 속력을 나타낸 것이다. 승강기 내부에서 측정되는 상자의 무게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개략적으로 그리시오. 이렇게 있죠. 그러면 문제를 읽고 승강기 내부라는 말이 나왔어요. 거기서 측정되는 상자의 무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승강기는 틀이에요. 그리고 상자의 무게라고 하는 물체가 나왔어요. 그러면 틀 안에서 물체가 움직이면 이거는 관성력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관성력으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이게 1번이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겁니다. 그래프는 연직하강하는 승강기의 시간에 따른 속력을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연직하는 승강기의 시간에 따른 속력을 그리면서 푸셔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면서 풀지 않으면 문제를 풀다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럼 해볼까요? 승강기가 이렇게 있는데 승강기가 내려간대요. 속도 V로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첫 번째는 속력이 일정하대요. 그러면 가속도가 0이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관성력은 가속도랑 관계 있지 속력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가속도가 0이니까 이거를 외부 가속도라고 하죠. 그러면 관성 가속도도 0이구나. 좀 키워서 관성 가속도도 0이에요. 그러면은 이 안에는 뭐만 있는가 하면 중력 가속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 틀 안에 있는 물체는 당연히 mg만 받는다. 그래서 첫 번째, 요 1번 상황에서 상자의 무게는 조금 전에 구한 것처럼 mg입니다. 자, 두 번째로 볼까요? 자, 이거 너무 작게 그려서 불편하니까 지우고 다시 합시다. 두 번째는 물체가 승강기가 이렇게 있는데, 승강기가 내려가고 있대요. 이제 판단을 하시면서 푸셔야죠. 승강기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속도가 줄어요. 속도가 감소하죠. 그래서 판단을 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한 겁니다. 내려가고 있는지 올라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그렇다면 가속도는 어디지? 가속도는 반대 방향입니다. 그래서 얘가 틀의 가속도 또는 외부 가속도라고 부르는 가속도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고 속도가 줄고 있죠.
맞아요. 속도가 줄고 있어요. 그러면은 승강기에다가 속도의 방향을 표시하시고 이거 정확히 표시 안 하시면 안 풀립니다. 두 번째는 속도가 줄려면 가속도는 위쪽이에요. 가속도가 반대 방향이라서 마이너스 가속도야지 속도가 크다가 속도가 감소한다고 얘기하겠죠? 그럼 가속도의 방향 어느 쪽에 있대? 가속도의 방향은 위쪽이라고 얘기하고 이거에 비해서 마이너스 가속도라고 표시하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안에 관성가속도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게 물체가 있는데 외부 가속도가 위쪽이니까 관성가속도는 아래쪽으로 그려주자. 여기 공식이었죠? 그리고 크기는 같다. 그러면 중력 가속도가 이렇게 있으니까 얘가 받는 무게는 얼마입니까? 그러면은 얘가 받는 무게는 mg 다시예요. 그러면 mg 다시고 n 곱하기 g 더하기 a로 적죠. 왜냐하면은 두 개의 가속도가 같은 방향이기 때문이지. 그래서 관성력 문제는 틀 안에서 발생하는 현상을 이렇게 분석해서 이제 mg가 mg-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이 부분에서 무게는 m 곱하기 g 더하기 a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상황을 보겠습니다. 마지막 상황은 쉽죠? 보세요. 마지막 상황은 속도가 일정하잖아요. 또는 속력이 일정하죠? 얘가 일정하니까 가속도는 0입니다. 그러면 얘가 외부 가속도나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틀의 가속도니까, 그래서 관성력 얘기할 때는 틀을 얘기하죠. 틀의 가속도는 0이니까 관성 가속도도 0이다. 그러므로 중력 가속도만 있으니까 얘의 무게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얘의 무게는 mg라고 심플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마지막으로 3번 이 상황에서 무게는 mg이다. 그러면 이걸 그래프로 그리래요. 그러면 얘를 갖고 와서 그래프로 가볍게 그려봅시다. 자, 보세요. 여기 답이 있죠? 이거 한번 해보려고 그냥 복사해 봤어요. 아하, 실패했군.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 보네요.
아, 이 전체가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면 얘를 스크린샷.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처음 구간은 어떻게 돼요? 처음 구간은 그냥 mg예요, mg. 그래서 mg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두 번째 구간은 요거죠? 그러면 m 곱하기 g 더하기 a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마지막으로는 다시 mg로 이렇게 표시하시면 이게 시간에 따른 무게 변화 그래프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요 아래축도 시간이죠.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속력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관찰해서 무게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는 이제 필수 문제입니다. 근데 왜 이거를 셀프로 했는가 하면 앞쪽에 이제 문제 풀 때 요거를 했었죠. 수업할 때. 그래서 이거 배운 거를 응용하라고 이렇게 문제를 내드렸습니다. 자, 이 문제를 반드시 꼼꼼하게 풀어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